네, 안녕하세요. 축구생각입니다. 축구 승무패 토토 사십일 회차 풀벳 그리고 독식픽 공유 드리겠습니다. 어, 이번 주는 어, 제가 또 일정이 있어서 어, 굉장히 간략하게만 십 분 이내로 촬영을 하는 것을 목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평균적으로 풀벳 기준으로 여덟 개에서 열 개가 적중이 되기 때문에 그 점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제 그 멤버십 관련해서는 이제 뭐 배팅 내역이라든지 아니면 단톡방 참여를 희망하고 싶으신 분들만 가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독식픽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이변 위주로 가져가서 독식을 하기 위한 픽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 번 경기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울산 대 광주의 경기고요. 울산은 이청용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한 상황이고 원두재와 김귀, 김태환은 결장 예정입니다. 광주 같은 경우에 이한샘이 결장 예정이고 김종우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일단 울산이 맞대결에서 홈에서 이 연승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광주에게 최근 열 경기 동안 패배가 없을 정도로 울산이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 뭐 광주도
흐름이 나쁘진 않아서 뭐 최종 때도 말씀을 드렸었지만 울산과 전북이 일, 이 번 경기에 뭉쳐져 있고 그리고 두 팀 다 지금 투표율이 좀 많이 몰렸습니다. 배당도 비슷하고요. 그렇다면 이 둘 중 한 팀을 좀 부러뜨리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K리그의 특성상 한 팀 정도는 무승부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풀벳에서는 울산이 조금 더 무승부에 가깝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해서 어, 풀벳에서 울산의 승무 투픽을 가져가 보도록 하고요. 독식에선 단통 승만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번 경기입니다. 어, 전북 대 인천의 경기고요. 전북은 이승기와 최용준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한 상황이고 이 연승을 하고 있습니다. 인천 같은 경우에 김강석과 정혁 선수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한 상황이고 전북이 인천 상대로 홈에서 사 연승을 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풀벳에서 울산 경기를 좀 무승부까지 받쳐서 이변을 가져갔기 때문에 풀벳에서는 전북의 단통 승으로 가져가 보도록 하고요. 독식에서는 말씀드렸듯이 어 이제 일 번 경기를 정배당을 가져갔기 때문에 독식에서는 어 전북 경기를 무승부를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대부분의 픽에서 전북을 단통 승으로 가고 울산을 좀 무승부를 받쳐서 갔습니다. 그만큼 저는 전북은 조금 정배당을 생각을 하고 있는데 독식에서는 이변을 가져가는 픽이니만큼 어, 생각하지 못했었던 결과가 K리그에서 나올 때가 있어서 어, 저는 전북을 좀 꺾어서 무승부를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경기입니다. 대구 대 수원에프씨의 경기고요. 대구는 정태욱 선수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한 상황이고 김재우와 김우석, 박한빈이 결장 예정입니다. 수원에프씨는 윤영선이 결장 예정이고요.
일단 수원에프씨 같은 경우에 윤영선은 어쨌든 지금 최근에 경기에 많이 못 나왔었기 때문에 어, 크게 주전 자원이라고 보긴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반면에 대구 같은 경우에는 정태욱이나 김재욱, 김우석 이렇게 수비에서의 중축 자원들이 좀 이탈이 됐기 때문에 저는 좀 타격이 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이변을 풀벳에서 바라보고 있고요. 어, 저는 승패 투픽이 좋아 보이긴 하지만 무승부도 배제할 수는 없는 경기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어, 풀벳에서는 좀 지워보도록 하고요. 독식에서는 어, 단통 승만 가져가겠습니다. 저는 수원에프씨도 물론 유리해 보이는 건 맞지만 대구가 지금 부상자가 많은 상황 속에서 그래도 경기력이라든지 아니면 결과를 꾸준히 만들어내고 있다라는 그런 모습을 생각을 해본다면 홈에서의 대구는 무섭기 때문에 대구에 어, 손을 조금 더 들어주는 게 좋겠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대구의 단통 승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번 경기입니다. 첼시 대 맨시티의 경기고요. 첼시는 이 연승을 하고 있습니다. 홈에서도 이 연승을 하고 있고요. 두 팀 맞대결에서의 특이사항은 어, 첼시가 맨시티 상대로 삼 연승을 하고 있습니다. 어, 최종 때는 제가 단통패만 생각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무승부까지 받쳐서 아예 꺾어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경기는 저는 개인적으로 경기력을 보자면 어, 첼시가 지금 티아고 실바가 지난 경기 때 굉장히 좋은 활약을 보여줬었죠. 맨체스터 시티가 공격적으로 좀 아쉬운 부분들이 있고 결장 예정자가 굉장히 많긴 하지만 그래도 맨시티가 이 데브라이너가 건재하다라는 부분들, 그리고 첼시가 어, 저는 개인적으로 티아고 실바가 좀 나이가 있기 때문에 어, 공격적으로 좀 나온다면 어, 공간이 좀 있는 편이기도 하고 저는 그런 하프 스페이스 공간을 맨시티가 충분히 노릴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이 첼시가 어, 그래도 수비적으로 단단한 부분들이 있고 맨체스터 시티의 예, 결정력에 대한 그런 아쉬운 부분들을 생각을 해본다면 어, 풀벳에서는 무패 투픽을 가져가 보도록 하고요. 독식에서는 그래도 첼시가 정배당을 받은 부분들이라든지 그리고 이 투표를 정배당을 받고 있는 부분은 어, 이 경기는 첼시 사이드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어, 저는 개인적으로 경기력은 맨시티 사이드를 생각을 하지만 배당이나 투표율을 조금 더 생각을 해서 첼시의 승무 사이드로 독식에선 바꿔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번 경기입니다. 맨유 대 빌라의 경기고요. 이 경기는 뭐 더 이상의 설명 필요 없이 빌라에게 무승부까지 나올 것 같진 않습니다. 빌라가 물론 지난 경기 때 승리를 하면서 이변을 만들어내긴 했었지만 상대가 맨유고 어, 어쨌든 맨유는 그래도 호날두가 어, 있기 때문에 어, 저는 지금 상황에서의 빌라의 수비를 생각을 해본다면 맨유가 무난하게 이기는 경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풀백과 독식 모두 단통 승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 번 경기입니다. 에버튼 대 노리치의 경기고요.
에버튼은 홈에서 이 연승을 하고 있고 노리치는 오 연패를 하고 있습니다. 어, 두 팀 맞대결에서의 특이사항은 에버튼이 홈일 때 노리치 상대로 이 연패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승부 투픽이면 충분히 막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에버튼의 승도 좋아 보이긴 하지만 어, 에버튼의 지금 결장 예정자가 좀 많은 부분들, 그리고 에버튼이 어, 배당이 좀 높게 책정이 됐다라는 생각을 좀 지울 수가 없어서 저는 무승부에 조금 더 중점을 두고 있는 경기고 풀벳에서 승부 투픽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식에서는 말씀드렸듯이 무승부에 조금 더 중점을 두고 있는 경기이기 때문에 단통 무승부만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번 경기입니다. 리즈 대 웨스트햄의 경기고요. 리즈는 코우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한 상황이고 해리슨이 결장 예정입니다. 어, 웨스트햄은 이 연패를 하고 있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두 팀 맞대결에서의 특이사항이 이제 리즈가 어, 웨스트햄에게 이 연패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 경기는 웨스트햄 쪽으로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즈가 뭐 최근에 경기력이 시, 어, 개막전 때에 비해서 조금씩 나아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결정력에 있어서는 좀 아쉬운 부분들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단통 패를 가져가 보도록 하고요. 독식에서는 제가 리즈를 이변을 보지 않을 때 이변이 좀 나오는 경향이 있어서 독식픽에서는 그래도 리즈 승까지는 좀 가져가는 것도 좋을 것 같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승패 투픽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번 경기입니다. 레스터 대 번리의 경기고요. 뭐 이 경기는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번리의 이 경기력이 너무 좋지 않고 수비적으로도 좋지 않고 공격적으로도 이 제공권에 있어서도 좀 무뎌진 모습, 수비적으로 너무 공간이 좀 많은 부분들, 레스터가 결정력이 좀 떨어져 있는 이번 시즌의 모습들이나 역습에서의 무게감이 좀 떨어진 부분이 있지만 번리 정도는 무난하게 이길 경기가 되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풀백과 독식 모두 단통 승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 번 경기입니다. 왓포드 대 뉴캐슬의 경기고요. 뉴캐슬은 원정에서 이 연패를 하고 있습니다. 결장 예정자가 많습니다. 이 경기는 왓포드가 유리해 보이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왓포드가 어, 저는 생각보다 배당이 좀 높다라는 생각이 들고 투표율이 좀 많이 몰렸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뉴캐슬의 수비가 지금 굉장히 불안한 부분들이 많지만 공격적으로 봤었을 땐 막시맹을 비롯해서 역습에서의 한방이라든지 아니면 세트피스나 크로스에서의 제공권은 어, 칼럼 윌슨이 없긴 하지만 그래도 세트피스에서의 한방은 좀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왓포드가 디니 선수를 활용한 측면에, 아, 사르 선수를 활용한 측면에서 공격이 굉장히 좋긴 하지만 어, 저는 공격이 풀리지 않을 때는 굉장히 답답한 부분들이 있고 뉴캐슬이 라인을 올리기보다는 좀 라인을 내리고 플레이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뉴캐슬의 역습에 어, 저는 왓포드의 수비를 생각했을 때 당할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뉴캐슬이 이기기에는 수비가 너무 불안하고 공격도 어, 좋지 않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승무 투픽으로 풀벳에서 가져가 보도록 하고요. 독식에서는 무승부에 조금 더 중점을 두고 있는 경기라서 단통 무승부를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번 경기입니다. 브렌트퍼드 대 리버풀의 경기고요. 어, 이 경기는 뭐 의심 없이, 어, 브렌트퍼드의 단통패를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렌트퍼드가, 어, 전방에서 보여주는 그런 이 압박이라든지 아니면 제공권 이런 부분들이 좋긴 하지만 수비가 너무 불안합니다. 리버풀의 모습을 생각을 해봤을 때 리버풀이 무난하게 이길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풀벳에서 단통패를 가져가 보도록 하고요. 독식에서는 무승부도 좀 받쳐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경기를 의심하고 있진 않았었는데 투필이 많이 몰린 경기들 중에서 한 경기는 좀 부러뜨려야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런 경기라면 리버풀이 지금 연승의 흐름이 좀 길기도 하고, 어, 브렌트퍼드가 지난 경기 때 경기력도 뭐 사실 나쁘진 않았었다라고 생각을 해서 좀 거칠게 플레이를 한다면 리버풀이, 어, 좀 경기가 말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무승부까지 받쳐서 무패 투픽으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많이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단통패를 추천을 드리긴 합니다. 십일 번 경기입니다. 수원삼성 대 서울의 경기고요. 어, 수원삼성은 헬리가 결장 예정이고 권창훈과 김건희, 최성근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서울 같은 경우에는 차우현과 정한민이 출전이, 어, 결장 예정이고요. 황현수와 지동원, 고강민, 김진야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뭐 일단 두 팀 다, 어, 좀 이탈자가 많습니다. 근데 수원 삼성에서 헬리가 빠진 부분이 크고 전방에서의 권창훈과 김건희가 빠진 부분이 좀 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 사이드로 바라보고 있고요. 최종에서는 단통패만 좀 생각을 했었는데 풀벳에서는 지속적으로 생각을 해보다 보니까 이 서울의 결장 예정자도 많고, 어, 수원 삼성이 정배당을 받은 부분들, 그리고 최근에 이 열 경기에서는 서울 상대로 밀리긴 하지만 최근에 경기력만 놓고 본다면 그래도 수원삼성이 앞서는 부분은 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단독 무승부를 가져가 보도록 하고요. 독식에서는 제가 봤던 경기력의 시선대로, 어, 수원삼성의 단독패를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번 경기입니다. 성남 대 강원의 경기고요. 성남은 리차드와 권경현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한 상황이고 이재원이 결장 예정입니다. 강원은 윤석영이 예, 출전 여부가 불투명한 상황이고요. 이 연패 및 원정에서 사 연패 다섯 경기째 무승부가 없습니다. 어, 저는 사실 경기력만 놓고 보자면 이 경기는 좀 무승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무승부의 투표율이 좀 너무 많이 몰려서 K리그에서 이렇게 무승부를 좀 쉽게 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진 않습니다. 그래서 승패 방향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경기력만 놓고 보자면 성남이 지금 수비적으로 너무 좀 불안한 부분들이 많고 공격도 뮬리치 한 명만 노리기에는, 어, 좀 결정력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아쉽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모습만 본다면 강원이 지금 이탈자가 크게 없기 때문에, 어, 강원이 저는 더 유리한 경기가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공격적으로 본다면 강원이 더 유리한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풀벳에서는 경기력대로 성남의 패를 가져가 보도록 하고요. 어, 독식에서는 성남이 그래도 정배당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강원이 수비적으로 봤을 때 측면이나 뒷공간에 대한 불안한 부분을 가지고 있어서 사실 이 경기는 투픽을 쓰기도 좀 애매하다라는 생각이 드는 경기고, 지우지 않는 이상 단통으로 가져가자면 아, 독식에서는 좀 제 개인적으로 이변이라면 성남의 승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강원이 저는 조금 더 유리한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경기력을 봤었을 때 이변이라면 독식에서는 어, 단통 승을 어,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번 경기입니다. 사우스햄튼 대 웨스트햄의 경기고요. 사우스햄튼은 어, 암스트롱과 스몰본이 결장 예정이고 사 연속 무승부를 하고 있습니다. 울버햄튼은 홈에서 이, 아, 울버햄튼은 카스트로와 네투 선수가 결장 예정이고요. 두 팀 맞대결에서의 특이사항은 사우스햄튼은 홈일 때 울버햄튼 상대로 이 연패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 경기는 좀 무승부를 최종 때 생각을 했었죠. 경기력대로 보자면 저는 무승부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두 팀 다 도찐 개찐이라고 봐요. 근데 일단 사우스햄튼이 사 연속 무승부를 하고 있다라는 게 아무래도 좀 걸리긴 합니다. 저는 경기력만 놓고 보자면 울버햄튼이 경기력이 나쁘지 않지만 결정력이 좀 너무 떨어져 있는 부분들, 사우스햄튼도 암스트롱이 좀 결장 예정이라는 점이 아쉽긴 하지만 어, 그래도 울버햄튼의 결정력을 생각을 해봤을 때 사우스햄튼이 더 유리한 결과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정배당을 받았기도 하고 울버햄튼의 결정력을 좀 생각을 해서 사우스햄튼은 단통 승으로 가져가 보도록 하고요. 독식에서는 이 울버햄튼의 결정력을 믿진 못하겠지만 그래도 경기력은 사우스햄튼보다는 좀 앞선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해서 어, 독식에서는 이변을 가져가는 픽인 만큼 단통패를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경기입니다. 아스날 대 토트넘의 경기고요. 아스날의 이 연승, 토트넘은 이 연패를 하고 있습니다. 토트넘이 어, 삼 연패 할 것 같진 않고 반대로 아스날이 삼 연승 할 것 같진 않습니다. 이 토트넘 사이드로 바라보고 있고요. 무패 투픽이면 충분히 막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스날이 수비가 지금 좋은 상황이 아니고 공격적으로도 뭐 꾸역승을 해나가고 있는 상황 속에서 뭐 토트넘이 경기력이 좋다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이 토트넘 상대로 이 꾸역승을 또 이어나가긴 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무패 투픽 가져가 보도록 하고요. 독식에서는 단통 무승부만 가져가겠습니다. 토트넘도 말씀드렸듯이 경기력이 좋다라고 보긴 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다면 아스날의 단통 무승부가 가장 적합할 것 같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무승부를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열네 경기에 대해서 풀백과 독식픽 공유를 모두 마쳤고요. 어, 저는 내일 저녁에 아, 내일 제가 결혼식 약속이 있어서 아마도 내일 오전이나 오후쯤에 어, 일요일 프로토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